이거는요.
5만 원, 3만 원. 요거 3만 원.
두 개 한, 아, 이거 3만원? 저거 3만원. 6마리 3만원.
오징어는 비싸.
저는 어머니가 나가서 먹는 거지.
오징어는 아무데나.
조그만 거는 그냥 3만 먹은 거 아니라? 여섯 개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정말, 어? 이거하고 저하고.
이거 원대 가는겨?
대구, 대구.
자꾸 박스로 2,000원 주고 할래? 얼음만 여줄겨. 얼음은 그냥 주고 박스로 2,000원 줘야 돼. 얼음만.
한 20cm도 안 되겠네.
박스로 나무 카라가 2,000원, 얼음은 그냥
요거는 좀 큰 거네. 요건 제일 작은 거고. 탈수기. 다 기계로 다 했고.
저 강하다.
요즘 손 다
이거는 탈수기.
네.
회 자르는 것도 다 기계로 다 했고.
옛날에 다 이렇게
뜨는 것만 사람이 뜨고, 나머지 자르는 거 하고 뭐,
그거 얼마인겨?
5만 원, 이거 한 마리면 5만 원인데 떨이라고 이래.
방어 두 마리에가 그 합쳐서 5만 원.
이거 두 마리가 5만 원, 이거 한 마리도 3만 원짜리인데 내가 떨이라고 이래, 이게 떨이면.
그 중간에 있는 그 이름 뭔데요?
부실이 고있네, 고있네, 이모. 한 마리가 4만 원이다. 이래고 5만 원 차지.
이름 뭔데?
실이 안 사나.
자연산 아이가.
부실하다고 부실이라고.
저는 한 마리에 10,000원짜리다. 이래고 5만 원. 부실이 한 마리만 해도 이모 4만 원.
저 또.
예. 한 마리만 해도 그 이모 4만 원 파는 거다. 때림이라고 내가 5만 원.
장사 잘하네.
바빠, 어?
이것도 5만 원인데 그건 얼마나.
바빠.
장사 잘해.
9만 원이, 9만 원?
어?
9만 원이지. 그렇고, 이거하고, 이거 얼마이지?
잠깐만요. 이거 얼음 내드려야 되지.
전에도 우리 작년에도 여기서 떠가갔다.
이거 2만원이고, 이거 3만원 안 그랬나?
그래서 이모 고기가 많이 안 잡혀가 아무데도 많이 안
2만 원, 3만 원 아니야?
어.
안 되네.
이거 많이 잡아줬어.
<laughs> 갖고, 갖고 갔다니까. 모르고 내가 집에다 저장해놓은 거야, 안 찾았더니.
자주 만들어.
와,
요거는 약간 큰 거네. 에이, 뭐 시원하지, 뭐. <laughs>
생이 아빠.
이모 여기로 가면 요거 얼음부터 넣고, 얼음부터 넣고 요거 계좌이체 있는겨.
궁금했습니다.
네. 아저씨 뭐 하고 달라고? 오징어도 요거만
이거 2만원 되어 있잖아요.
3만원.
요거는
요거는 3만원.
아까 둘이 합쳐갖고 5만원 그랬는데?
말도 안 했고 뭐 언제 두 개 합치고 5만원이야.
우리 빨리 해줘서 가야 된다.
요거 2만원이고 요거 3만원 그랬어요.
자자 이래가 여래가 5만원 주소.
그래, 거기서.
됐어요.
우리가
이모 이 손님이 먼저 해놨는데 아마
오케이.
손해인데.
오케이.
이모 금방 한다.
아, 우리 자기들이 먼저 이거.
이거 오래 안 걸린다. 금방.
이밖에 하면 돼.
이 손님이 아마 먼저 주문해놔.
<laughs> 요거 녹화 갖다 틀어보면 알아요.
5분도 안 걸린다.
지금 요 녹화하고 있는데 집에 가서 한번 틀어봐요.
이거 먼저 대가리 빙 빼.
아니, 근데 우리 강화 한 마리 넣어주고 그것도 빼면 안 되겠어.
요거 다 저장돼 있는데.
울어, 울어.
이모 이게 낫지. 우리 양식인데 그 꺼놔봐야 맨날 되는 자연산 이게 낫지. 그 양이 나오나.
그거는 그렇죠.
끓이라고 여놨지. 뭐 한 마리 따로 이거 사가는 거래.
오케이. 우리 저거 매운탕 할 거 넣어줄게.
예.
야. 우리 작년에도 여기서 가슴에 잘해가.
뭐야, 왜 저거 먼저 우리 거 안 하고, 응? <laughs> 우리 거 안 하고.
멀리 가야 되는 게 뭐.
맞다.
이모 멀리 가는 겨.
우리 저 영해요.
얼음 해고.
뭐,
영해시장 있잖아요.
시장에 이런 거 안 팔죠?
영해시장 뭐 하는 거.
우리도 영해시장 갖고,
아니야.
영해시장 주관하는 것까지 영해 팔아.
이게 뭐, 팔아버려.
우리 고향이 요 장가 밑에 요.
아, 우리 영해시장 갖고 2만치 샀는데. <laughs> 쓸어 놓은 거.
영해시장 이 좁은데 주관하는 게 해놨는 거
사람이
그건 어제 갔다
거기다가 보관해놔.
아, 영해장에 갔다 왔거든요.
왔다 영해도.
이 좁은데 놔놔 고기 다 익어가
어젠가?
여기, 어제,
보관해놔.
그래. 이거 뭐 고기 맛있다 이거.
어제,
다 맛있지만은.
뭐야,
영해장 익어가 보여먹고 있어. 겨울에 먹어. 아이씨 새꼬시 하는겨. 끄는겨.
새꼬시가 뭔데?
야? 애처로 하나 포를 뜨나.
포 떠 주세요.
저도 새꼬시도 모르는겨.
내가 치아가 안 좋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지금 임플란트 기간이라 가지고.
아, 그건 아니야. 아, 아, 그거 있었네.
<laughs>
방어는 한 마리 얼마씩 하는데요?
한 마리 3만 원, 두 마리 하면 5만 원. 아니면 요래 5만 원. 어바리 우럭 방어.
저래가 좀 주세요. 예? 우리 우리 하나 해주세요.
예, 요 금방 요 차례대로 금방 합니다. 도다리, 강어, 우럭.
거기 낫잖아.
강어도 두 마리 5만 원.
이건 얼마예요?
그거는 5만 원.
이거는
자, 기계로 썰어. 기계로 썰어버리네. 얼마 안 걸리네. 한 10분, 10분도 안 걸렸네.
다른 데 이렇게 다른 데 사갈까? 어? 다른 데 사갈까?
금방 하네. 그때, 저거 올 때도, 항리 올 때도 그때, 이거 저는, 아, 그때는 저거구나. 청어, 청어, 청어.
정가가 있는 거예요.
한 마리 2만 원인데 두 마리 5만 원.
수동이네.
정가가 있는 거예요.
예. 한 마리 2마리 아니고 두 마리, 한 마리 3만 원, 두 마리 5만 원.
세꼬시가 저거라네. 뼈채로 쓰는 게 세꼬시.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말을 내가 잘
세꼬시가, 뼈채로 쓰는 게 세꼬시라고 그러네.
한 마리는 3만 원, 두 마리 하면 5만 원. 하면은 저는 뭐 두 마리 여자.
사장님 오징어 어떻게 해요?
한 마리는 3만 원.
오징어.
오징어 4마리 3만 원, 저거는 5만 원, 저거는.
오징어 아닌데, 금징어. <laughs>
아, 금징어.
맞다, 금징어.
금징어라, 금징어라 해야지.
이렇게 맛있게 생겼지?
바쁘란데.
솔솔 넘어간다. 솔솔 넘어간다. 맛있게 생겼어.
오징어 아니고 금징어.
전어도 오늘 처음 납니다.
오징어
우리 한 마리 주세요.
응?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요거 해주고 해야 된다, 이모. 저 손님 기다리고 있어서 금방 합니다. 조금만 다 한다. 여기요.
5만원치.
네.
오징어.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오징어하고,
같이 시켜버려서.
어?
이거 따로 또 아니야.
같이 섞어버렸네. 뭐 섞어도 관계는 없는데.
그래. 걱정하지.